예, 오늘은 마태복음 337절 말씀입니다. 그의 머리가, 그의 머리는 누굽니까? 세례 요한의 머리죠. 드디어 세례 요한의 머리가 땅콩 잘라지고 쟁반에다가 머리를 딱 가져온 장면이에요. 쟁반에 담겨졌으며 소녀에게 줬으며, 소녀입니까? 헤로디아의 딸입니다. 헤롯 앞에서 춤을 춰서 그걸 정신세계를 혼란하게 했던 그 딸이에요. 이건 뭘 말하냐면 실제적인 과정인데, 헤로드의 딸은 뭐냐면은 쉽게 말하면 귀신의 하위급, 귀신의 어떤 등급이 있는데 귀신의 상위급이 있고 하위급이 있어요. 그 하위급이 실무를 담당합니다. 여러분 전쟁하면은요, 항상 누가 싸워요? 왕이 싸웁니까? 왕 안 싸워요. 누가 싸웁니까? 밑에 있는 장교, 밑에 있는 사병이 싸워요. 그 사병에 해당되는 귀신을 말해요. 또 뭘 말합니까? 과거에 이스라엘에서 선지자가 죽임당할 때 누가 죽입니까? 왕이 죽이지 않아요. 밑에 있는 부하가 죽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과거에 선지자를 죽인 것도 밑에 급사가 죽인 것도 마찬가지로 실제로 우리 안에 성령을 누가 몰아냅니까? 실제로는요, 마귀가 아니에요. 귀신이 아니에요. 귀신의 하위급, 가장 하위급이 우리 안에 성령을 몰아낸다는 점이에요. 여러분, 이게 바로 성령 원리예요. 결국 우리가 어디서 당하느냐? 아주 작은 놈에게 우리 인생의 신앙이 당하는 거예요. 여러분, 헤롯은 예수를 믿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었죠. 왜? 안에 선지자가 있었으니까. 감에 가뒀죠. 물론 잘못해가지고. 결국은 죽였는데 헤로드의 딸이 이렇게 주어진 거예요. 다시 그녀는, 헤로드의 딸이 누구예요? 딸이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헤롯으로 하여금 세례를 죽이겠다고 결심한 그런 만든 계기였죠. 우리를 타락시킨 계기를 일으킨 귀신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 인생의 타락이라는 게 큰 게 아니고 작은 겁니다. 여러분, 인생의 타락이라는 게. 우리 인생의 타락은요, 굉장히 작은 데 있어요. 그 작은 타락 뒤에는 뭐가 있느냐? 작은 악한 영이 있습니다. 그리고 작은 악한 영 뒤에 있습니까? 큰 영이 있어요. 누구예요? 그녀는 그녀의 어머니에게, 누구예요? 헤로디아. 바로 헤롯이 처음에 세례로 말미암아 지탄받은 사건, 자기 동생의 부인을 뺏은 헤로디아. 뭡니까? 우리가 예수 믿다가 성령 안에 계신 상태에서 내게 들어온 귀신, 죄를 짓고 들어온 귀신, 그 귀신에게서 뿌리가 있는 거예요. 그 귀신이 다 조종한 거예요. 여러분, 그런 귀신에 조종하는 귀신이 우리 안에서 뭘 줍니까? 세례요한의 죽음을 맞이한 그런 사실입니다. 여러분, 신앙은 말이죠. 신앙은 내가 예수님 거듭남이 신앙이 아니에요.
말씀드렸죠. 이 귀신과의 싸움인데 귀신도 냅두면 뭐예요? 더 자라요. 그래서 한 명이 두 명 되고 두 명이 세 명, 점점 귀신 세력이 커집니다. 그래서 신앙생활 할 때 우리는 명심할 게 뭐냐면 내가 오늘도 오늘 하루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내 안에 악한 영을 몰아내는데 뭐입니까? 내가 힘을 기르야 되는데 뭘 합니까? 기도하고 말씀하고 찬양하고 예배를 통해서 뭡니까? 이 힘을 제압해야 됩니다. 우리 인생은요, 언제 당할지 몰라요. 한순간에 인생 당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나중에 지옥 가가지고 설마 합니다. 여러분, 지옥 가서 간 사람 치고 다 이유 없는 사람 없죠. 그때 내가 그래서 술만 안 먹었으면, 그때 내가 가서 기도할 때 기도만 했으면 하면서 후회합니다. 왜냐면 이 영적 전투기 때문에 여러분, 신앙은요, 거듭난 다음에 예수 안에 들어온 다음에 전투를 거쳐야 되는데 영적 전투가 뭐예요? 다 하기 싫은 거예요. 여러분, 전투가 쉽습니까? 앞에 우리 군인이 어제 제대한 군인이 오셨는데 <laughs> 여러분, 군대 다 싫어해요. 전투 다 싫어해요. 전쟁 다 싫어합니다. 누가 전쟁을 좋아해요? 근데 영적 전쟁은요, 어쩔 수 없는 필연이에요. 여러분, 이 세상의 전쟁은요, 공산당과 싸워 총으로 싸우면 되는데 눈에 보이는 세계인데 영적전쟁은 눈에 안 보이는 세계의 싸움이에요. 여러분, 지금 세례요한과 지금 헤롯이라는 그 자기 아내 세례요한과 헤로디아라는 전투에서 지금 뭐예요? 진 거예요. 헤롯이. 헤롯이 나중에 AD 39년에 나중에 죽게 되는데 이 사건 이후로 한 6년 더 삽니다. 죽게 되는데 여러분, 헤롯이 지금 이 정치 전투를 한 데 있어서 실패한 거예요. 왜 실패했느냐? 그냥 냅둔 거예요. 귀신의 행동을 냅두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 할 때 이것만큼은 여러분 성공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 세상을 살면서 실패할 수 있어요. 취직에 실패할 수도 있고 가정에 실패할 수도 있고. 그러나 뭐만 실패하면 안 되느냐? 바로 영전쟁은 실패하면 안 됩니다. 이것은 천국 지옥이기 때문이에요. 가장 큰 중요한 싸움, 영적 싸움이에요. 헤로디아와 헤로드의 딸, 이 싸움이에요. 우리 안에 이 세력이 다 있습니다. 여러분, 왜 구원이 안정하지 않느냐? 우리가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면 귀신이 정말 나가면 우리는 구원에 안전한 거예요. 그러나 예수 믿고도 우리는 안전하지 않아요. 왜? 헤로디아가 있대도요. 여러분, 헤롯은 헤로디아가 있는 사람의 상징이래도요. 여러분, 지금 이제 천국 비유를 한 다음에 여러분, 길가의 비유, 돌짝의 비유, 이것은 돌짝에 해당되는 신앙을 말합니다. 돌짝이 뭡니까? 핍박이 오자마자 왔으니까 뿌리가 없으니까 뭐였어요? 나중에 말라 죽었던 얘기예요. 여러분, 이 헤롯 스타일의 이 신앙인들은요, 돌짝 스타일이에요.
다시 모래부터 시작됩니다. 이제 백성이 나오는데 이제 가시덤불 신앙이 또 나와요. 여러분, 항상 성경은요, 이렇게 미리 예고편이 나오고요. 그에 대한 뚜렷한 그 형태가 나온 게 성경 스토리예요. 여러분이 복음의 천국 비유한 다음에 이 비유에 대한 자세한 묘사들이 나오는 거예요. 길가에 해당되는 뭐예요? 예수님 주변에 있는 동네 사람들. 돌밭에 해당되는 헤롯 스타일. 여러분, 헤롯 스타일이 엄청 많습니다. 여러분, 과거에 한때 예수를 믿었죠. 과연 그 신앙이 살아있습니까? 과연 지금도 오늘도 성령님이 당신을 지배하냐고요. 여러분, 신앙은요, 삼위일체 신앙이에요. 하나님 믿어야 믿음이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 복수예요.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이 삼위예요. 여러분, 그 성령님이 지배 가운데 있다는 뭐예요? 그건 믿음이 아니에요. 믿음은요, 지배 가운데 있는 거예요. 지배 가운데. 누가 날 지금 지배하느냐예요. 성령이 지배하느냐 있는 거예요. 귀신 지배하느냐. 여러분, 통치의 개념이에요. 이 신앙의 것은. 근데 여전히 귀신이 지배합니까? 지옥입니다. 지옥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과 예수님 성령님은 한 분이시며 우리가 믿는 신앙은요, 삼위일체 신앙이에요. 근데 성령이 지배 안 해. 누가 지배하냐? 마귀가 지배해. 귀신이 지배해. 과거 자기는 입으로는 하나님을 고백해요. 하나님 믿습니다. 하지만 누가 지배하느냐? 마귀 지배. 여러분, 이게 설명주십니까? 이게 유대교와 알라를 믿는 이슬람 신앙이에요. 유일신 사상. 3위가 아니에요. 오직 1위. 한 이만 믿는 신앙입니다. 알라 신앙. 하나님 믿습니다 하고 하나님 기도합니다. 그러나 어디 지배가 없습니까? 성령의 지배가 없어요. 여러분, 왕이 뭐예요? 왕은 지배하는 거예요. 그래서 왕이에요. Reign. 통치자 다스리다. 지배 안 해. 지배 안 되면 뭡니까? 그냥 섬겨. 똑같습니다. 우상숭배하고. 그래서 이슬람과 유대교는 지옥 가는 겁니다. 하지만 기독교는 안 그래요. 기독교는요, 삼위의 신앙이에요. 내가 뭘 섬기느냐? 여전히 살아계시다는 거예요. 내 안에. 그게 지금 비유로서 세례가 나오지만 여전히 지금도 선지자가 있죠. 누굽니까? 성령님이 참 선지자예요. 이 성령이 지배하고 있어야 돼요. 헤롯이 세례 요한의 말을 듣고 회개하는 게 참된 신앙이죠. 근데 안 하잖아요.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 성령님의 말씀에 우리가 복종하는 관계, 순종하는 관계가 참된 신앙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깨져버립니다. 뭐 때문에? 귀신을 깨져버려가지고 성령께 순종하지 너 순종합니까? 귀신에게 순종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도 살아계신 성령님께 내가 순종 상태에 있으면 뭐예요? 그게 구원인 거예요. 하지만 순종이 잃어버리면 뭡니까? 이거 구원이 아니에요. 여러분, 신앙은요, 눈에 보입니다. 눈에 보여요. 우리 예배에 가가지고 예배드리고, 보통 살 때는 내면 살고, 이게 신앙입니까? 이거 신앙 아니에요. 이거 삼위 신앙이 아니에요. 이거는요, 1위나 2위 신앙이에요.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죄 받기도 합니다. 때로는. 그걸로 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완전히 내가 성령님께 뜻에 복종이 되어야 돼요.
그럼 어떤 일이 일어나냐? 여러분, 성령 누굽니까? 성령님은요, 성부 하나님의 영이시며 성자 예수님의 영이시에요. 그렇기 때문에 성령께서는요, 뭘 합니까? 성부 하나님 주신 계명, 십계명대로 내가 살도록 합니다. 왜? 성부 하나님의 영이니까. 성령님께서. 하나님이, 성령님은 성부에서 왔다고 성경이 돼 있어요. 왔다고. 또 성령님은요, 예수의 영으로 돼 있어요. 당연히 예수님의 계명인 산상수훈에 순종하게 돼 있죠. 당연히 예수님의 보혈로 죄를 사함받게 돼 있죠. 성령님은 1위의 하나님과 2위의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실제를 감당하시는 게 성령의 역할입니다. 성령님 눈에 안 보여요. 그러나 그분의 지배 가운데 있으면 어떻습니까? 십계명을 준수하며 산상수훈을 준수하며 그리고 예수님의 보혈로 죄를 사함받게 돼 있어요. 눈물로 죄를 씻게 돼 있습니다. 이런 일이 안 일어나면요, 3일 믿는 게 아니란 얘기예요. 여러분, 제가 이 말씀을 드리면 지금 세례요한은 선지자의 단면이에요. 누구에게서? 헤로데에게서. 여러분 안에 지금 세례요한이 있을 수 있어요. 선지자가 있을 수가 있어요. 성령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성령의 일이 일어나지 않으면 구원은 없다는 얘기입니다. 교회 가가지고 하나님 불렀어요. 근데 모든 삶에서 성부 하나님의 십계명이 나타나지 않으면, 여러분 십계명 누구 얘기입니까? 십계명은 제 얘기입니까? 여러분 십계명이 누구 도덕자 얘기, 모세 얘기 여러분? 십계명은 하나님 얘기예요. 여러분 산상수훈이 누구 얘기입니까? 산상수훈이 베드로 얘기예요? 아니요. 산상수훈은 예수님 이야기예요. 여러분 예수를 믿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믿습니까? 믿어요. 근데 뭐합니까? 십계명 못 믿겠다는 거예요. 그건 뭐예요? 하나님 안 믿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 믿습니까? 산상수훈 믿습니까? 못 믿겠다는 거예요. 안 믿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요, 지금 여러분의 신앙은요, 완전히 바닥인 걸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 신앙은 거짓인 걸 알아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면은요, 하나님이 하신 말씀, 이런 거잖아요. 이런 거잖아요. 말씀, 말씀, 말씀 하잖아요. 그 말씀이 뭐예요? 구약은 거의 십계명입니다. 신앙 산상수훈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 성령님은요, 참 선지자는 뭐합니까? 성부 하나님의 말씀인 십계명을 준수합니다. 예수님 말씀인 산상수훈을 준수합니다. 그리고 내가 작은 계명들에 의해서 죄에 대해서 뭐합니까? 예수의 보혈로 피로. 여러분 십자가의 보혈이 왜 필요합니까? 보혈이. 이게 알라고요? 보혈을 알라고? 묵상하라고요? 감격하라고요? 천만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십자가에서 한 번도 성경 기자는요, 예수의 고통을 자세히 묘사한 적이 없어요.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못이 박힐 때 얼마나 아프실까? 그럼 그게 하나 안 나와요. 왜냐고요? 십자가에 묘사에서 뭐만 주됩니까? 그 보혈의 이유는 내 죄를 사함받게 한 것이기 때문에 어디 관심이 있다 하나님께서는 내 죄를 씻으라는 얘기입니다. 그게 보혈의 능력이에요. 죄를 씻어야 돼요. 내가 과거에 지은 죄가 많이 있어요. 마음으로 지은 죄, 생각으로 지은 죄, 지은 죄 많이 있습니다. 그 죄들을 보혈로 씻어야만, 그게 뭐예요? 그게 참 신앙이라는 얘기예요. 참 신앙. 여러분, 죄를 씻지 아니하고 신앙한다? 신앙이 아닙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 뭐합니까? 기도할 때 뭐 달려갑니까? 여러분, 그것은 우상 숭배는 다른 것들이에요. 여러분, 그거 하지 마세요. 기도할 때 뭐합니까? 죄를 사함받아야 됩니다. 여러분, 이 성전에서 솔로몬의 성전, 여러분 사실은 다윗 성전입니다. 다윗 성전. 다윗이 다 준비한 성전인데 성전을 지은 다음에 솔로몬이 두 장을 쳐가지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말합니다. 뭐냐면 내가 이 성전에서 회개하면, 그게 한 장을 쳐나옵니다. 회개하면. 또 나오는 게 두 번째로는 기도하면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뭘 기도해야 되냐고요, 여러분? 여러분, 기도의 반은요, 회개가 돼야 돼요. 회개가. 죄사함이 돼야 됩니다. 죄사함이. 근데 많은 분들이 기도할 때 뭡니까? 기도만 해. 간구만 해. 그거는 신앙이 아니에요. 여러분, 신사도에 빠지나요? 신사도에? 여러분, 죄를 사함받지 아니하고 무슨 기도합니까? 여러분, 성전 모양에서 솔로몬 성전 지은 다음에 반이 회개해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를 4시간 하면요, 2시간 회개해야 됩니다. 1시간 기도하면 30분 회개해야 돼요. 반이 회개해야 돼요. 여러분, 기도의 모형에서 반이 회개인데 대부분 그냥 자꾸만 하나님 앞에 아르기만 해. 여러분, 그건 기도가 아니에요. 그건 기도가 아닙니다. 기도는요, 죄를 사함받는 게 반이 돼야 돼요. 왜 기도를 해도 은혜가 임하지 않느냐? 왜 기도를 해도 능력이 임하지 않느냐? 왜 기도해도 평안이 임하지 않느냐? 아니, 죄를 사함받아야지. 죄를 사함받는 게 반이 돼야 됩니다. 그게 성전의 원리고 우리가 우리의 임할 성령에 대한 임할 때 우리 원리이기 때문에 여러분 반드시 명심하십시오. 기도의 반은 눈물로 죄를 사함받는 게 돼야 됩니다. 여러분, 왜 여러분 기도해도 기쁨이 없어요? 왜 없습니까? 아니, 죄를 사함받아야죠. 여러분, 이게 뭡니까? 이게 선지자가 하는 역할이라는 겁니다. 선지자. 선지자 뭡니까? 선지자는 우리에게 죄를 지적합니다. 세례 요한이었어요. 지적하고 세례 요한의 말대로 헤롯이 만약에 정말로 회개했다면 천국 가죠. 그러나 헤롯은 100% 지옥 갔죠. 여러분 얘기예요. 여러분들 교회를 다녀요. 근데 여러분 뭘 안 합니까? 여러분 회개합니까? 여러분 눈물로 회개합니까?
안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다른 게 뭐예요? 여러분 우리가 여기 말하는 헤롯, 여러분 차이가 뭐예요? 헤롯이 왜 문제가 됐어요? 왜 지금 헤롯이 지금 세례를 죽이고 머리 남기고 지금 귀신의 헤롯에게 갑니까? 뭐냐면 우리에게 임하신 성령님을 누가 죽인다는 겁니다. 여러분 아벨의 피부터 선지자를 죽였다는 이 사건은요, 지금도 가능하대요. 지금도 여러분들은 우리에게 임한 성령님을 죽인데도요, 뭘 통해서? 귀신을 통해서. 선지자들이 과거에 죽었죠. 이스라엘 땅에서. 지금도 신약시대에 성이 소멸된대도요. 성령님께서. 뭐 때문에? 귀신을 따라가니까. 소멸돼가지고 뭐합니까? 더 이상 죄사함도 일어나지 아니하고 더 이상 말씀에 순종도 안 하고 뭐예요? 입만 신앙이지 실제 신앙이 아닌 거예요. 실제 신앙은 뭡니까? 실제 신앙은 삼위의 신앙인데 성부 하나님의 계명대로 준수하고 십계명입니다. 성자 예수님의 산상수훈을 준수하고 그리고 작은 죄를 지을 때 죄를 사함받는 거, 이게 성의 역할이며 이게 선지자의 역할이에요. 선지자는요 최고의 신앙입니다. 선지자는 보면 압니다. 선지자는요 하나님께 선지자를 함께 역사합니다. 여러분 지금도 어떤 교회를 갈까요? 선지자가 가는 교회를 가야 됩니다. 여러분 지금 어떤 교회 다닙니까? 여러분 다니는 교회 어떤 교회예요? 여러분 목사님 존경하시죠? 과연 그 목사님이 산상수훈대로 살아갑니까? 십계명을 준수합니까? 과연 목사님이 매일 눈물로 자기 죄를 사함받습니까? 여러분 그렇지 못한 목사님이 있으면 뭡니까? 여러분 같은 길을 간다는 얘기 앞으로요. 목사님이 지금 여러분들 같이 지옥 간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은 여러분을 지도하는 선스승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 이상 될 수 없어요. 여러분 스승보다 올라갈 수가 없어요. 여러분이요. 여러분의 스승이 하는 그 신앙생활 여러분 가게 돼 있어요. 여러분이 선지자가 인도하는 교회를 가야 됩니다. 여러분 선지자가 지금도 있습니다. 선지자 뭡니까? 하나님과 깊은 교통하는 사람이 선지자예요. 선지자는요 100% 천국 간다고 돼 있어요. 성경에서. 여러분 성경에서 선지자 지옥 간 경우 한 번도 없어요. 다 천국 갑니다. 선지자는 왕은 많이 지옥 갔죠. 지하도 지옥 가지만 선지자는 안 그랬어요. 선지자는요 깊은 영성가예요. 여러분 이 선지자가 인도하는 교회를 가야 돼요. 왜? 그래야 여러분들 성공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사복음교회가 서로 인도하는 교회를 말씀드렸죠. 여러분 서로 인도합니다. 왜냐면은 하나님을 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뭐합니까? 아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 뭐합니까? 대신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많은 교회들이 금년에 2016년 병신년이라고 부르면 병신년. 많은 교회들이 금년에 어려움을 당할 겁니다. 여러분, 제가 작년에 2015년 어제까지 내가 많은 컬럼을 통해서 내가 지적한 교회들이 있어요. 여러분, 드디어 하나님께서 금년에 역사할 거예요. 보여줄 거예요. 당신의 능력을 보여줍니다. 어떤 목사는 감옥 갈 것이고 어떤 교회는 교회가 붕괴될 거예요. 서서히. 왜? 왜 죄를 통한 말씀을 믿지 않는 얘기입니다. 왜 제 얘기를 믿지 않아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이라면 누가 나한테 그런 말을 해주면 여러분, 저는 밤새 기도할 겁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하면 됩니까? 여러분은 거꾸로 여러분 뭐하냐? 여러분 마치 지가 무슨 도둑군자인 것처럼 얘 무시해버립니다. 내가 대항하지 않지. 난 훈련. 미친놈들. 미친놈이에요. 여러분, 만약 저를 통한 음성이 하나님으로 어떻게 하겠어요? 어떻게 하겠어요? 만약 그렇다면. 여러분, 그런 생각 안 해봤어요? 정말로 저를 통한 이 하나님, 이 말이 하나님은 어떻게 하겠어요, 여러분, 정말로. 여러분, 그런 생각 안 합니까? 단지 그냥, 조그만 교회 목사 말해, 그래 하고 무시하면 됩니까? 아니에요. 이제 보여줄 거예요. 금년 병신년에. 여러분, 선지자 말을 귀 들어야 됩니다. 여러분, 선지자 말에 귀를 기울여야 돼요. 여러분, 간단합니다. 무시하면 안 들려요. 여러분, 지금 세례요한이 하는 말에 헤롯이 무시했어요. 헤롯은 아무것도 없어요. 룰랄라요. 하지만 그 결과가 뭐예요? 헤롯이 지옥 갔죠. 여러분, 선지자 말에 귀를 기울이시고 그 말에 100% 순종해야 됩니다. 그게 절대적이 돼야 돼요. 여러분, 내가 어떤 사람을 이해할 때 절대적이 돼야 됩니다. 어떤 면에 대해서는 선지자의 말, 성령의 음성은 절대적이 돼야 돼요. 여러분, 귀신의 음성이 절대적이 된 게 뭐예요? 헤롯이에요. 여러분, 성경에서 절대적이 됐는데 이거는요. 이건 빼도 박도 안 돼요. 무조건 순종해야 됩니다. 무조건 따라야 돼요. 근데 우리 귀가 먹고 눈이 멀어가지고 뭐예요? 선지자가 선지자를 보이지 아니하고 헤롯에 순종하기 때문에 죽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께서 작년에 어떤 말로서 칼럼에 들어왔다. 여러분, 칼럼의 내용들은 여러분 제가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저는 조그만 신학도 안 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저는 조그만 교회예요. 여러분, 이렇게 조그만 교회에서 하는 얘기에 여러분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여러분, 금년에 하나님께서 보여줄 거예요. 감옥에 들어가고 몸 아프고 교회 가라앉고 보여줄 거예요. 영적인 교회 세력이 위축되고 보여줄 거예요. 왜 그러냐 그 얘기예요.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들이 세례요한을 통해서 헤롯에게 한 경고를 듣지 않은 것처럼 여러분도 경고를 듣지 않으면 똑같다는 얘기예요. 결국 결과가 뭡니까? 결과는 지옥 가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선지자를 통해 말하는 음성을 듣지 않으면 지옥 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지금도 선지자를 보내시고 선지자와 함께 역사하십니다. 선지자 말을 귀 듣지 않는다. 끝난 겁니다. 끝난 겁니다. 여러분, 지옥 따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천국 갈 사람은요, 선지자 말을 귀를 기울이게 있어요. 여러분, 성경 보세요. 구약 어디서나 다 선지자 귀를 기울였죠. 천국 간 사람들이. 반대로 지옥 가는 사람들 뭐예요? 선지자 말을 귀를 안 기울입니다. 절대 귀를 안 기울여요. 왜? 내가 지금 몇만 명 교회 목사인데, 내가 지금 수만 나를 다른 사람들을 존경하는데 개통하고 하고 있습니다. 구약 때는 구약 때는 내가 이 나라 왕인데, 내가 여기 뭔데, 너까지 깨. 지옥 가서 이제 지옥 가면 알아요. 지옥 가면 알아요. 지옥 가면 이제 아이고 그때 내가 이러지 않았는데 하고 영영 후회합니다. 늦었습니다. 불구덩이 속에서 늦었어요. 선지자를 귀를 기울이고 그걸 확신하고 믿고 따라하지 않으면 여러분 길은 없습니다. 여러분 2016년 동안에 여러분 저는 모든 교회가 부흥을 원합니다. 그러나 안 될 거예요. 왜 안 되느냐? 아, 선지자 말해도 안 되는데. 여러분 저같이 적은 사람 말해도 욕을 해도 안 되는데 여러분 누구 말 듣겠어요? 여러분께서. 그렇잖아요? 여러분 욕을 해도 안 믿어요. 누구 말 듣겠습니까? 아무 말도 안 믿습니다. 누구처럼? 헤롯처럼. 헤롯이 당시 선지자로 인정된 세례말을 듣지 않았으면 누구 말 믿겠어요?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헤롯아 하면 믿겠습니까? 헤롯이? 안 믿습니다. 여러분 꿈에 헤롯이 막 안 믿습니다. 당시 백성들의 선지자로 인정한 세례말을 듣지 아니하고 그를 죽인 헤롯이 누구 말 믿겠습니까? 여러분 믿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평하지 마세요. 여러분에게 선지자 그 음성을 듣지 않으면 여러분 100% 절대 믿지 않고 듣고 여러분께서 드디어 헤롯처럼 역사에서 사라지며 지금 음부에서 지금 제 얘기를 듣는 것처럼 여러분도 인생은 마찬가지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성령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여러분 그 말의 음성을 기울이고 정말 여러분이 거기서 순종에 들어가야 됩니다. 여러분 따지지 마세요. 여러분 제가 그래서 있습니다. 시집오면 지옥 간다고 하는데 뭔 부담됩니다. 막 저한테 막 따지려고 그래요. 여러분 따지지 마세요. 여러분 하나님 여러분 따질 존재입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을 그렇게 만만하게 보면 하나님 만만하게 봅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은 만만의 분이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훅 하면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요. 그러면 하나님은 유니버스, 우주, 여러분 은하, 아니, 은하계. 은하계, 은하수가 보이죠? 은하계가, 무한계가 우주예요. 은하계가 무한계. 태양계는 은하계, 점도 안 되는 게 태양계예요. 태양계 지구는요, 태양 지구는요, 태양계 점도 안 돼요. 하나님은 얼마나 큰 분인데, 여러분이 하나 맘먹는 하나님하고. 여러분 얼마나 여러분이 미혹되는지 모릅니다. 하나님 맘먹는 사람은 끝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선지자라는 자를 통해서 말씀하실 때는 그래서 무조건 아멘하고 순종하면서 여러분이 회개하고 돌아와야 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에게 길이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하나님 지금도 아무리 살아계세요. 그리고 하나님 지금도 아주 작지만 삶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저희 교회에 있는 이런 모든 강해 설교 내용이라든가 모든 컬럼의 내용들 사람이 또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에서 온 겁니다. 여러분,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고 그걸 따르지 않으면 여러분도 세례의 목을 베고 헤로디아에 의해서 영이 마시간 헤롯처럼 여러분도 결국은 지옥으로 빠진 것입니다. 여러분, 이 돌짝밭에 있는 이런 신앙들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 돌아서시고 이제는 세례 요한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세례 요한이 야, 너 말이야 동생을 뺀 거 옳지 않아 하고 말을 들을 때 그것이 믿어지고 안 믿어지고 그냥 그 말에 귀를 기울이고 하고 순종했다라면 헤롯도 천국 갈 것입니다. 여러분도 제가 하는 말이 어떤 말이라 할지라도 그냥 그 말에 그냥 순종하면 여러분 천국에 들어갑니다. 마치겠습니다.